예, 안녕하세요. 김노무사티비의 노무사 김승현입니다. 아, 오늘은 좀 오랜만에 저희 성공 사례, 예, 사건 성공 사례 좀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노동자성에 관련한 문제인데, 이제 방송국에서 일하시는, 예, 어, 좀 뭐라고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방송국의 무슨 직업이라고 설명드리기 어려운 사건이에요. 음, 그 좀, 그 누구나 좀 희망과 꿈을 가지고 우리 방송국에 좀 입사하여, 사실 유망 직종이죠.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어, 그 이분도 그렇게 입사를 하신 분이었어요. 이제 그 아나운서 또는 뭐 기상캐스터 뭐 이런 학원을 다니시고 그 다음에 방송 업계로 진출하고 이런 과정이 있는 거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뭐 유사하게도 뭐 승무원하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 그만큼 이제 많은 청년들이 이제 입사하고 싶어하는 업계 이제 방송국인데 자리는 좁고 굉장히 지원자는 많고 이런 방송국 사례에 대해서 좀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예, 결과적으로 말하면은 현재 그 복귀를 하셔서, 예, 해고된 노동자였는데 복귀를 하셔서 지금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 차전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예, 좀 안타까운 건데 그래도 이거 해결했던 사례는 좀 공유해 드릴 필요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방송국 관련해서는 뭐 끊임없이 문의를 좀 주시고 계세요. 예, 이런 사례가 좀 도움이 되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자, 지난번에도 근데 방송국 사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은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좀 차이점이 뭐냐면은, 에, 노동자성 문제와 이제 여성 노동자였기 때문에 여성이라는 이유로 이제 차별이라는 문제 때문에, 어, 말 그대로 이제 어떤 노동자 지위 확인도 해야 되지만 어떤 차별 문제도 해결해야 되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인권위원회에 가서 좀 문제를 해결했다면은 이번 사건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해고라는 방송국에서 명확한 이제 계약 통지, 해지 통지를 해왔기 때문에, 어, 이것에 대해서 좀 진행하기는, 예, 해고로 진행을 했고 결국 노동위원회 과정을 거쳐서, 예, 원직에, 예, 이, 이게 이제 문제예요. 원직에 복직했느냐가 이제, 이제 이 라운드인데 아무튼 복직을 해서 현재 일을 하고 있는 그 상태입니다. 아, 사건 초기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원래 사실 이제 이쪽에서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만 할 수 있다면은 별다른 이의 제기를 안 해요. 워낙에 이제 하고 싶은 분들도 많고, 뭐 박봉이고 뭐 이래도 그 어쨌든 꿈의 직장이다 보니까 문제 제기를 안 하는데 보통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너 나가, 이제 나가주세요. 뭐 해고를 좀 주도를 하게 되죠. 예, 이러한 조짐이 보이게 되니까 이제 상담을 좀 의뢰를 하셨고요. 저희가 이제 나름대로 운영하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어요. 지오더블유라는 프로그램인데, 어, 분쟁에 들어가기 있어서 사전 준비를 마치고 말 그대로 이제 전쟁에 대비하는, 예, 전쟁도 그냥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예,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초기부터 저희가 밀착 자문을 했던 좀 프로그램입니다. 예. 어, 일단은 뭐 해고에 대한 방송국의 의지는 확실했기 때문에 이미 한 이 차전에 걸쳐서 권고사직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거 확실히 들어온다. 예, 이런 얘기고요. 어, 쟁점은 물론, 예, 방송국인 특징만큼, 예, 노동자가 아니다.
그 뭐냐 그러면 이제 자기들은 용역계약자 프리랜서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노동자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하는 것뿐이다. 노동, 즉 근로기준법이나 각종 노동법을 적용받지 않는다라는 주장을 예, 깨야 되는 그런 사건이죠. 그럼 결국은 뭐겠어요? 노동자임을 인정받아야지 이기는 예, 그런 분쟁입니다. 노동자성 사건은 정말 많지만 방송국은 조금 특징이 예, 유망 직종, 선망 직종이다 보니까 그동안 좀 가려져 왔다. 좀 이런 측면이 강해요. 예. 이분도 약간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 입사를 분명히 기상캐스터로 했는데 어, 한 오 년 이상 근무를 하다 보면서 직무가 점점 점점 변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무슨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다, 예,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그 방송국의 모든 업무를 다 하신 것 같아요. 처음에는 기상캐스터 입사했다가 라디오도 하셨다가 그 다음에 뭐 아나운서도 하셨다가 뭐 취재도 하셨다가 뭐, 뭐 일종의 기자 업무죠. 취재 업무도 하셨다가 그러니까 직무가 계속 계속 변해가니까 어, 변해가고 동시에 하고 도대체 이게 뭘까? 예, 이런 고민이 많았던 예, 그런 사건입니다. 사실은 음, 이런 종류의 사건이 어떻게 보면 더 단편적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인지 여부가 주로 현실에서 문제되는 거, 현장에서 문제되는 거는 하나의 직무가 있었는데 그 직무가 이제 통째로 용역받아서 수행하는 직무인가가 보통 쟁점이 돼요. 근데 그 직무가 이른바 그 근로자성을 가지는 뭐 열아홉 개 이상의 징표를 맞춰내는가를 갖고 맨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임-, 근로에 대한 임금이냐, 장소의 그 전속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 다음에 뭐 자본이나 이윤 창출에 대해서 어떤 독립성을 가지고 있느냐, 예. 기타 그 밖에 뭐 제삼자를 고용하게 할 수 있느냐, 뭐 사회보장상, 법상 뭐 그 노동자로 대우를 받느냐 등등 여러 가지 이제 요소를 다 종합한다 한다고 하고 있지만, 이 케이스가 사전에 나오는 케이스들은 대부분 하나의 예, 어떤 직무를 수행한, 이분도 처음에 입사하듯이 기상캐스터로 계속 일을 했다면은 이 문제는 더 어려웠던 문제일 건데, 방송국의 필요에 따라서 여러 군데를 사용했기 때문에 예, 어, 이게 왜 노동자성을 갖고 다투지라고 할 만큼 이상한 예, 그런 사건이었긴 해요. 어, 방송국 쪽 주장은 그래서 이런 주장을 많이 해요. 예, 바꾸면서 일을 했다. 무슨 얘기냐? 자, 기상캐스터로 들어올 때는 기상캐스터로 용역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아나운서 할 때는 아나운서 용역 계약을 했고, 라디오 할 때는 라디오 계약을 했고, 이 주장이 참 독특해요. 사실 이런 주장을 하려면 뭐 계약서라도 하나 내놓고 이제 해야 되는데, 어, 좀 자연스러운 계약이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 이 일을 하면 이 일로 계약이 된 거고, B라는 직무를 하면 B라는 직무로 계약이 된 거고, C야 하면 C하고 계약이 한 거고, 좀 이렇게 좀, 어, 다소 좀 납득하기 어려운 주장이 좀 많이 나왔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사실 이렇게 포괄적 업무를 맡게 되어지면 질수록 노동자로서의 의심이 안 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 노동자라는 게 기본적으로 종속노동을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배치 전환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 사용자한테 재량권이 있기 때문에 특정된 계약만 없으면, 어떤 직무를 한다는 계약만 없으면 사용자가 임의로 재량껏 그 여러 직무를 돌릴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어, 여기도 특정된 업무가 없기 때문에 노동자로서 A 직무, B 직무, C 직무 막 수개 직무를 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형적인 노동자의 강력한 징표죠. 이 정도가 나오면은. 다만 예, 이제 임금을 이제 건 by 건으로 지급했다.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이것이 강력한 노동자가 아니, 예, 임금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뭐 그렇게 따지면은 뭐 그 우리 뭐 이른바 이제 그 도급 형태로 임금을 받는 사람들은 다 노동자가 아니냐. 말도 안 된다. 또 뭐 그런 판례들도 있죠. 뭐 그 용역의 외관을 형성하기 위해서 만든 거다. 이런 판례들도 있고. 예. 그러니까 임금에 지급하는 게 건당 지급한 거냐. 사실 건당 지급해서도 근로를 하면 지급하고 아니면 안 지급했기 때문에 제가, 제가 보기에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근로에 대한 대가인지 여부를 판단할 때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다만 이제 종합평가를 하기 때문에 뭐 썩 유리한 부분은 아니지만 이것만 기억하세요. 건 by 건으로 지급했다 해서 근로자가 아니냐? 아니에요. 이거는 시작일 뿐이고 나머지를 다 열어봐야 된다. 예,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뭐 근데 상대방 주장이 또 하나 있어요. 해고한 적이 없다. 아, 이 얘기가 왜 나올까라는 좀 생각이 들었는데, 뭐 수차에 걸쳐서 사직을 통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나가주세요라는 예, 계약 해지를 통지했는데, 문제는 어, 너 나가. 그러니까 어, 나가야 돼요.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일단 알겠다라는 말이 어, 사직을 수용했다. 해, 그러니까 해고 통지를 수용했다. 예, 뭐 이런 주장을 하시는데, 어, 좀 이해하기 많이 좀 어렵지만 주의는 하세요. 무슨 얘기냐면 늘 해고에 관해서는 사용자는 권고사직 형태나 사직의 형태로 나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늘 이 주장은 따라다닙니다. 종이로 받지 않는 이상은. 이 케이스도 사실 저희가 이제 지오더블유라는 가이드 프로그램을 돌릴 때부터 이 문제가 날 거라고 분명히 예상을 해서 여러 차례 보강을 했어요. 근데 뭐 그날 뭐 그래도 죽어도, 죽어도 해고장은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계약의 해지의 통지라는 것까지 우리가 말을 받아나고 나서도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거 해고 아니다라는 얘기를 여전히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때요? 나가라, 해고다, 계약의 해지 통지다, 뭐 이런 일방적인 내용이 나올 때까지는 여러분들도 예, 해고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예, 오늘도 이 말씀 좀 드리고, 예, 결국은 뭐 이, 이런 내용 뭐 일단 알았다, 그 다음에 송별회 때 뭐 와서 티타임을 가졌다, 뭐 이런 내용을 가지고 해고를 수긍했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데, 예, 저는 뭐 이 일을 뭐 업으로 하고 살아가지만 절대 좀 용납하기 힘든, 예, 그런 주장입니다. 사실. 어, 통지라는 개념은 일단은 상대방한테 일방적으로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뭐 더 따질 필요가 있겠느냐. 물론 뭐 실제로 뭐 통지의 의미가 뭐 계약이고 뭐 이런 것도 좀 복잡하게 갈 수는 있는데, 예, 아무튼 납득하기 좀 어려운 주장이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예. 아무튼 그런 주장을 했지만 뭐 이런 사유로 인해서 뭐 계약 해지 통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입증이 된 사안이기 때문에, 예, 해고로, 예, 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뭐 이 건 같은 경우에는 뭐 업무의 포괄적인 지휘 명령도 이루어졌고, 뭐 업무의 변경, 뭐 근데 이제 상대방이 좀 문제 삼는 거는 재량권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했다는 건데, 뭐 이렇게 설명드리면 방송국이나 사무직 업무에서 자기가 재량권을 가지고 업무를 안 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 뭐 이게 지금 뭐 하루에 블록을 몇 개 쌓아야 됩니까? 이런 직무가 아니잖아요. 기획하고 허가 받고 그 허가에 대해서 성과물을 내고, 이것이 요즘에 평상 노동자들의 모습인데 이걸 가지고서 예, 사용 근로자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기 좀 어렵죠. 결과적으로 이 사건은 예, 지방노동위원회 거쳐 중앙노동위원회 거쳐 지금은 이제 복직이 되어진 사연인데 어떻게 흘러갈까 좀 더 지켜봐야 되겠어요. 지금 일단 복직은 해서 일을 하고 계시지만 예, 지금 여러 가지로 예, 사용자 측에서도 지금 예, 국, 예, 궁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거 한번 지켜보고 계속 대응해 나가야 할 사안 같습니다. 뭐 계속 대응이 이어지는 대로 제가 또 이렇게 설명드리고 좀 그럴게요. 어쨌든 잘 돼서 복직까지 하셔서 예, 한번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고요. 에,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김노무사티비에서는 오랜만에 성공 사례로 예, 노동자성을 좀 다퉜던 예, 그 방송 예, 아나운서 겸 기상캐스터 겸 어, 라디오 디제이 겸 예, 뭐 등, 등등 너무 많은 직무를 하신 분의 예, 노동자성 확인하고 직무 복직한 사례를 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그 다음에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그 내부 카페 이용해 주시고 댓글도 좋고요. 그 노무법인 시선, 예, 그 카카오 친구, 카카오 친구 찾기로 하셔서 예, 간단히 남겨주시면은 빠르게 답해드리겠습니다. 이만큼 남겨주시면 제가 사실 날 빠르게 답변하기 되게 힘들고, 예, 예, 좋아요, 구독까지 해서 좀 부탁드리고요. 아, 매주 수요일 저희가 저녁 아홉 시부터 라이브 상담을, 야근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용해 주시면은 뭐 좋고 와서 좀 수다도 떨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